뭔가 고기가 먹어갖고, 우와, 첫수 나왔다. 첫수 나왔고, 우와, 그렇다. 이야, 뭐야? 우와, 이 뭔 일이야? 뭐 이래? 우와, 나왔다. 우와, 이 새끼 봐라. 이야, 오케이. 우와, 왔다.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아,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아따, 뭔 마름이 이렇게 꽉 찼대. 아, 형님들, 야, 진짜 오랜만에 예전에 아버지랑 좀 추웠을 때 찾았었던 저수지를 한번 찾아와 봤는데, 아, 상황이 지금 이렇습니다. 완전히 <laughs> 마름으로 다 덮여가지고, 그때 아마 제가 했던 자리가 저쪽에, 어, 제 방 가운데쯤에, 그리고 아버지가 하셨던 자리가 아마 저쪽일 거예요. 제 기억에 나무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나무가 베어져 가지고 물 쪽으로 빠져 있고, 어, 그쪽에 지금 한 자리 있고, 어, 바로 여기 제 방 물넘이, 무너무, 물넘이, 무너미 쪽에 또 한 자리가 있네요. 보니까 지금 제 스타일대로 하려면 지금 여기 이거 구조물 여기다가 짐을 퍼놓고 이 밑에 내려가 가지고 좌대를 펴고 낚시를 하면 그림이 아주 좋은데, 아, 좌대를 안 갖고 왔어요. 발판만 있습니다. 이 무너미 쪽이 흙이 많이 넘어가니까 발판이 다리가 좀 길어야 되는데, 아, 아쉽게 이 자리는 좀 하기 어려울 것 같고, 아, 저쪽에, 저쪽에다가 자리를 펴고, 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수지에 아무도 없어요. 자리도 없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전세 냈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큰 고기는 못 잡아봤고 잔바리로 그냥 깊은 수심대에서, 저쪽은 수심 좀 나오거든요. 깊은 수심대에서 어, 그래도 몇 마리 잡았던 기억이 있으니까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뭐가 들어와가지고 막 잉어인가? 엄청 큰 게 들어와가지고 확 거품이 일어나면서 저보고 도망가네. 오케이, 너는 오늘 내 거다. 아, 지금 낚시 시작하면서 한 가지 어, 보여드릴 게, 아, 저는 이제 낚시 다니면은 따로 화장실 갈 뭐가 없으니까 항상 이렇게 휴대용 변기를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이렇게 휴대용 변기 간편한 게 협찬이 들어왔네요. 요거 나중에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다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해야지 좀 마음이 든든해요. 저는 진짜 이렇게 평지형 저수지들, 특히 평지형 저수지들 엉덩이 까고 앉기가 상당히 부끄럽습니다. 뭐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은 요런 거 하나씩 준비해 갖고 다니시면은 그럴 일이 없어요. 덥다. 자, 형님들, 요것이 무엇이냐, 요것이 무엇이냐. 가정용 선풍기입니다. 이백이십 볼트 가정용 선풍기. 아, 제가 <laughs> 낚시를 하면서 이때 무선 선풍기는 좀 많이 써봤는데 가정용 선풍기는 오늘 처음 써보겠습니다. 아, 좋은 기회로 우리 붕어 잡는 곰님 소개로 파워뱅크를 드디어 <laughs> 파워뱅크를 협찬을 받았습니다. 아, 집에서 한번 돌려봤는데 와, 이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혹시 애들이 만지면 안 되니까 앞을 막아놨는데 하나 빼고, 와, 이렇게 옷을 이렇게 얇게 입어도 바람이 불고 있는데도 이 밑으로 내려오니까 바람이 안 질러요. 오, 야, <laughs> 진짜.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이게 야외용 무선 선풍기도 아, 나름 좋다라고 생각하고 썼는데, 야, 이거에 비할 건 아니네. 짐 하나 늘었지만은 굉장히 시원하네요. 아따, 좋네. 어, 진짜, 진짜로 시원해버리네. 야, 우리 블랙펄 사장님이 새롭게 만들어준 수다쟁이아저씨 선반. 자, 오늘 여기다가 그냥 꽉 차는 놈으로 그냥, 어? 꽉 차는 놈으로 한 마리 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구독과 따봉, 좋아요. <laughs> 아, 이 가방을 세워놓으니까 확실히 편하네. 타점이 올라가니까. 맨날 쭈그려 앉아갖고 뺐는데. 자, 보자. 지금 대편성을 오른쪽서부터 왼쪽으로 갈 거고, 어, 미끼는 일단 글루텐에다가 옥수수를 보쌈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물성 글루텐을 비벼 가지고 보쌈을 한번 해볼게요. 동물성 글루텐에다가 옥무침 어분도 해가지고, 요즘은 참 하늘이 진짜 심술궂은 게 꼭 이래요. 오후 한 네 시 넘어가면은 비가 올라 그래. <laughs> 항상 그래, 항상.
야, 휴가 끝나고 첫 낚시인데 오랜만에 낚시 나오니까 또 설레이고, 아, 기대되고 그렇습니다. 자, 옥무침을 해놓은 거에다가 보쌈까지 해가지고 집어와 동시에 한번 고기를 낚아보자. 딱 떼장에 앞에 이쁘게 있으니까. 지금 이 점 칠 칸이에요. 이 점 칠 칸인데, 아, 받침대가 없어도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공짜로 하나 놓고 긴 대로 저쪽을 넘길 거고, 어디 보자. 삼 점 이 칸, 삼십육, 삼십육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이네. 삼 점 이 칸이네. 이렇게 마름이 전방에 포진되어 있는 자리를 마름 끝단에다 공략을 하려면은 옥수수 단알보다는 이렇게 보쌈 해가지고 아예 마름 위로 투척해가지고 끄집어 당기는 방식으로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좋아요. 오, 벌써 입질이 오네. 자, 삼 점 이 칸이 벌써. 와, 저 뭐야? 이, 이야, 찌를 그냥 사정없이 올려버리네. 저 뭐야, 뭐야, 뭐야. 기대감 하나도 없는 찌가 움직여. <laughs> 찌가 그렇게 올라오면 형아가 놀래지지, 임마. 뭔가 고기가 먹어갖고. 와, 첫수 나왔다. 와, 첫수 나왔다. 오이, 대박. 그, 대펴고 있는데. 와, 형님들, 처음에 넣었던 이 점 칠 칸에서 첫수 나왔고, 우와, 그렇다. 이야, 뭐야. 와, 이 뭔 일이야. 와, 대박, 대박. 와, 형님들. 우와, 형님들. 완전 황금붕어. 와, 따 붕어 멋있다. 와, 완전 황금붕어. 진짜 깨끗한 황금붕어. 야, 이거 턱, 턱걸이 아니면 아홉 치 후반인데, 우와. 지월님 지금 카메라 켜지도 않았는데, 와, 멋있다. <laughs> 야, 대박이다. 야, 아니 이게 빵이 좋아서 그랬구나. 아, 이십 얼마야? 이십칠 점 오? 아, 이십칠 점 오네. 이야, 이십칠 점 오가 이렇게 멋있어? 하하하. 야, 멋있다. 야, 멋지다. 빨리 가자. 고맙다.
자, 그리고 먼저 나온 놈 첫수, 첫수야, 너 어디 갔냐? 이야, 요게 원래 먼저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와, 새카매요. 아주 새카만 한 여섯 치나 되는 붕어입니다. <laughs> 너도 얼른 가자. 벌써 두 마리다. 와, 대박이네. 와, 야, 이 앞에는 좀 짬발이 나오네. <laughs> 아따, 이 점 칠 칸에 예신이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그쪽에다 고정을 해놨는데 너 녀석이 그냥 샥 가지고 가네요. 자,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좀 넘었을 건데, 아, 이 녀석들 활성도가 좋으니까 빨리빨리. 아, 근데 하늘에 구름이 너무 무섭게 온다. 얼른 가. 와, 지금 뭐 구름이 지나만 가지 조용하니까. 이야, 엄청 천천히 올라온다. 더 올려라. 갈았다. 우와, 힘 좋다. 야, 이 잔발이. 뭔 잔발이야, 옆으로 째는 힘이 이렇게 세냐? 야, 여기 재밌네. 고기 겁나 잘 나오네. 와, 형님들, 뭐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은, 와, 붕어 너무 이쁘네요, 진짜. 아, 빨리 빨리 또 방생하고 형아 잡아보겠습니다. 형아. 오메 오메 오메. 우와 우와, 박아봤다 씨. 나온다. 와, 아씨. 야, 터져버렸네. 카메라는 찍고 있었는데 잠깐 저녁에 쓸 거 캠이 <laughs> 제가 밤낚시를 잘 안하니까 캠이 잘 있나 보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입질이 와가지고 떼짱 안으로 파고 들어갔네요. 아이씨, 묵직했는데 잔챙이였겠지? 그게 또 빠져버리냐.
요거 지금 오른쪽에서 두 번째 거. 아따, 들어가자마자 바로 또 입질하네. 자, 형님들 대편성, 대편성 마무리 했습니다. 지금 입질이 계속 와가지고 어, 뭐 말씀 못 드렸는데, 지금 짧게 이 점 칠 칸, 어, 사, 이 칸, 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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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이 칸 그렇게 해서 여섯 대 편성했고요. 원래 계획은 이렇게 넣어놓고 저쪽, 저쪽 지금 떼짱 넘어서 사 점 팔 칸 두 대를 한번 쳐보려고 그랬는데 여기도 너무 바빠요. 여기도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못 넣겠습니다. 이따 혹시 좀, 혹시라도 좀 잠잠해지면, 와, 저거 벌써 올라오네. 저거 올라오네. 완전 꼬르륵 했었는데 뭐야 저거. 글루텐이 빠져가지고 올라온 거냐? 아무튼 입질이 엄청나게 잘 옵니다. 자, 집중해서 월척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월척 한번 손맛 보고 싶네요. 자, 화이팅! 아, 근데 저렇게 빨리 올라오네. 어, 그렇다. 아, 잔챙이구나. 우미 쟤는 누웠네, 누워. 삼육 하나 누웠어, 지금. 누웠어, 누웠어. 잠깐 기다려. 아, 아, 다시 서버렸다. <laughs> 와, 이런 여섯 치짜리 붕어들이 깔렸나 본데. 자, 한 마리도 또 나왔습니다. 우와, 또 뒤집네. <laughs> 야, 야, 너 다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이제, 이제 찍고 있어. 한 번 더 해봐. 저 새끼가 아주 <laughs> 찌를, 찌를 두 번을 지금 뒤집었거든요. 크진 않은 놈이에요. 잔놈, 잔챙이 같은데 한 번 더 해봐라, 너. 이 자식이. 어? 착하네. 이래도 안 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금 카메라가 왼쪽 뒤에 하나, 오른쪽 뒤에 하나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뒤를 볼 새가 없어요. 난리야, 난리. 저, 저, 저 새끼, 저, 우와, 그렇다, 으야! 저, 저, 저 새끼, 저, 우와, 그렇다, 으야! 우와, 나 이제 까는 것이 힘보소? 아, 너 설레기 왜 그러니? 야, 뭐 한 여섯 치나 일곱 치나 되겠는데. 와, 또 힘이, 힘이 겁나게 좋아요. 진짜 붕어는 골드바다, 골드바. 붕어 진짜 너무 예쁘네. 자, 인터뷰는 아홉 시부터다. 너네는 다 가, 집으로 빨리.
오, 삼이칸. 이야, 삼이칸이 한 방이 있구나. 이야, 일곱 치나 되겠다. 야, 입질이 한 번도 안 오더니 그래도 한 번 오네. 붕어가 나왔다 뭐 전부 다 골드 빨아서 더 이상 설명은 뭐 식상하고. 야, 사이즈는 작아도 힘 좋습니다. 아주 너무 재밌는디? 야, 이거 모았으면 엄청 모이겠는데. 와, 여기는 정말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은 곳이네. 우와, 와, 이거 진짜 지를. 잠깐 왼쪽 보고 쳐다보면은 몸통이 올라와가지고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뭐 이래? 와, 나왔다. 와, 이 새끼 봐라. 이야, 탈을, 대를 차고 넘어가네. 뭐 이래? 와, 나왔다. 와, 이 새끼 봐라. 이야, 탈을, 대를 차고 넘어가네. 왔다, 힘 죽인다. 야, 한 일곱 치 가까워지면은 애들 힘이 장난이 아니구나. 와, 뭐 이런 계속 나옵니다, 형님들. 어이구, 사이 간찌가 사라져버렸다. 우와, 뭐, 뭐야? 씨발, 나와라. 사이즈가 작지 않다. 우와, 우와, 씨, 뭐, 뭐, 우와, 뭐 난리네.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와, 와, 이건 빼야 되는데. 이거 사, 사이즈가 되는데. 너 대기, 너 대기. 자, 형님들 지금 차에 잠깐 갔다 왔는데, 아, 뭐 정신 없어졌어요. 자, 요 녀석 환수하고, 자, 가시고.
와, 이거, 이거 바꿔 들어간 애가 상, 사이즈가 좋은데. 어떻게 잘 하면 나올 것 같은데, 마름이랑 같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고기 달려있다. 와, 와. 저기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조심해. 야, 이 개새끼, 너 이리 와. 넌 뒤졌어. 그거 크지도 않은 게, 야, 뒤졌다니까 빠져버리냐? <laughs> 진짜. 아, 이런. 야, 어렸을 때는 저거 무장 쫓아다녔는데. 그래, 모기 다 쫓아주세요. 와, 이거 뭐야. 와, 힘 좋은 거. 야, 진짜 힘이 너무 센데? 와, 붕어도 너무 다 이쁘고. 야, 얘는 새 비늘이 다 났네. 산란할 때 비늘이 많이 벗겨졌었을 것 같은데 새살이 솔솔 돋았네요, 보니까. 자, 형님들, 아주 요런 녀석들이 엄청나게 반겨줍니다. 어, 뭐 좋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 녀석 보니까 이 비늘이 아마 산란기 때 산란하느라고 다 뜯어졌던 새 비늘, 그 자리가 새 비늘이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 새 거죠, 새 거. 더 황금색. <laughs> 야, 붕어 이쁜 녀석들이 아주 신나게 놀아줍니다, 아주. 자, 잘 가라. 와, 지금 완전히, 와, 진짜. 와, 진짜밖에 안 나오는 그런 아름다운 풍경인데, 항상 회사에서 저녁밥 먹고 이 밖에 쳐다보고 있으면 다 이 그림. 그러면은 와, 진짜 나도 밤낚시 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황홀합니다. 황홀해 지금. 야, 지금 이렇게 황홀할 때 새로 또 소개시켜 드릴 게 하나 또 있습니다. 아, 바로 이 캠라이트 허킨스 제품이고요. 월남붕어 형이 지금 이벤트를 했죠. 어, 그 같은 제품입니다. 이거 제가 지금 사용한 지 며칠 됐는데, 제가 낚시하면서는 오늘 처음 써보고 그동안에 근무를 하면서 일할 때, 일할 때 계속 써봤거든요. 와, 근데 이렇게 하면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왼쪽 거 누르면은 넓게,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눈뽕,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 캠인데, 어, 보시다시피 엘이디가 굉장히 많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그런가 엄청 밝아요. 되게 밝고 이게 조사 범위가 넓어요. 굉장히 넓, 와이드하게 찍혀가지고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밤낚시할 때 써볼 건데 요 녀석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알 굵은 놈으로다가 딱 두 마리만 주라. 그렇, 아이고. 우와, 그렇다. 우와, 힘 좋다. 뭐 어째 까는 것이 이렇게 힘이 세냐? 아, 또 밤에 고기 끌어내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laughs> 자, 형님들, 밤낚시에 사이즈가 그렇게 커지진 않는데, 아, 그래도 뭐 재밌습니다. <laughs> 찌를 아주 얘네들은 어디 뭐 트레이너한테 다 배웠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찌를 너무 잘 올려요. 아주 챔질도 하기 쉽게끔 그렇게 입질을 좋게 해줍니다. 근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지금 이 정도 활성도는 라이트를 켜도 고기가 나올 것 같은데. 아, 아홉 치 한 마리라도 더 만나면 한번 메인 카메라에다가 라이트를 한번 준비해 가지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맨 오른쪽에 삼 점 이 칸. 아, 빨딱 넘어갔어요. 아, 근데 사이즈가, 씨. 사이즈가 와 이러노. <laughs> 아, 또 사이즈 안 커진 그. 야, 형님들, 지금 밤낚시 돌입했는데 시간은 여덟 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시간 <laughs> 사이즈가 이래요. 아, 고맙긴 한데 지발 너가 엄마 혹은 아빠 플리즈.
와, 왔다 왔다. 아, 근데 왔는데 왜 이렇게 짬바리가 나오냐. 오케이. 와, 왔다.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우와, 사이즈 된다. 이야, 월척 나왔다. 와, 월척 나왔다. <laughs> 와, 형님들. 아, 딱 봐도 월척 나왔습니다. 이야. 자, 형님들. 정확하게 딱 삼십 점 삼. 우와, 야야야야, 가만히 있으라. 딱 턱걸이네. 야, 야, 너를 만나기 위해서 진짜 힘들었다. 비 쫄딱 맞고 꽝치고. 야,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네. <laughs> 자, 형님들, 진짜 한 마리 나오긴 나오긴 나오네. <laughs> 야, 월척 한 마리 나왔습니다. 드디어. 입질이 좀 빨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건 아닐 것 같은데 챔질한 순간 무게감이 상당해가지고 왔구나 했습니다. 야, 고마운 이 녀석 빨리 방생하고 저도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다린 보람이 있다. <laughs> 가자 가자. 자, 고맙다 붕어야. 잘 가라. 와, 진짜 저놈 새끼 저거 계속 뜸만 들이네. 오, 그 옆에 거. 오케이, 알람 울리자마자 한 마리 또 나오네. 아, 근데 사이즈 안 커요. 자, 형님들, 요 깜찍이를 끝으로 <laughs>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오랜만에, 몇 년 전에 왔는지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오랜만에 아버지랑 같이 왔었던 저수지를 찾아와 가지고 이렇게 밤까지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 다행히 운 좋게 월척 한 마리 낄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쁜 이 녀석 방생하고 오늘 낚시는 이쯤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좀 재미있는 포인트를 찾아가 가지고 저만의 스타일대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도 또 즐거운 모습으로 또 인사를 드려야 되니까 아주 해피하게 퇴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야, 이 녀석이 사자 될 쯤 해가지고, 아니 그 안에 몇 번 더 와야 되겠어요. 여기는 고기가 많아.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기가 많은 데가 제일 좋아. 가라.